안녕하세요. 수의사 삼선이아부지입니다. 오늘은 강아지 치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강아지 치매. 강아지 치매가 있을까요? 네. 강아지들 대부분 보면은 보호자분들 치매가 있다고 생각을 잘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강아지들도 사람이랑 똑같이 사람 알츠하이머병 이런 것처럼 치매를 가지고 있고요. 그 치매에 따라서 증상을 좀 여러 가지로 나타내긴 해요. 네. 그래서 보통 치매 같은 경우에는 강아지들도 사람처럼 똑같이 나이를 먹으면서 나타나요. 어릴 때 나타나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요즘 이제 강아지들 의학이 발전되고 수의학이 발전되면서 강아지들도 오래 사는 시대, 장수의 시대가 맞이하게 되면서 치매를 나타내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노령견을 키우시는 분들이라면은 특히 한 10살 이상 되는 친구들이랑 같이 살아가는 분들은 치매에 대해서 좀 경각심을 가지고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강아지 치매는 강아지 인지장애증후군 이렇게 말을 또 다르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약자로 하면 CDS라고 하는데 미국의 UC 데이비스 수의과 대학에 따르면은 11살에서 12살 된 개의 28%, 그리고 15살에서 16살 된 개의 68%에서 인지장애증후군, 그러니까 강아지 치매 증상 중에서 적어도 한 가지 이상이 발견됐다고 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은 발견된 다음에 1년에서 2년 내로 다른 추가적인 증상들도 많이 나타났다고 해요. 네. 그래서 지금 10살 이상 된 친구들을 키우는 분이라고 하면은 먼저 치매 증상을 알고 계셔야겠죠. 네. 그래야지 얘가 치매인지 아닌지 그거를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치매 같은 경우에는 증상으로 말씀드리면 크게 6가지로 나뉘어요. 크게 6가지 어떻게 나뉘냐면 D, I, S, H, A, A 영어로 돼 있는 건데 이거를 이제 한국말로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은 D 같은 경우에는 방향감각을 상실한 거, 그리고 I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 상호작용의 변화가 생기는 거, 그러니까 보호자와의 상호작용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주인이 왔고 그 다음에 주인이 뭔가를 놀아주려고 하고 간식을 들었다거나 이랬는데 별로 관심이 없어요. 네, 그런 경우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S는 슬립, 수면 주기가 변화해요. 낮밤이 바뀌는 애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잠을 너무 오래 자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H 같은 경우에는 배뇨나 배변 실수를 하는 거. 왜냐하면 그 집에서 적어도 한 몇 년 이상 살았던 친구들, 그리고 우리 똑똑한 강아지 친구들은 배뇨 배변 실수를 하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근데 이 친구가 인지장애 증후군이 생기게 되면은 배뇨 실수나 배변 실수를 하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꼭 나이 많은 친구들이 만약에 배뇨 배변 실수를 한다고 하면은 무조건 아, 너 왜 그랬어? 혼내기보다는 한번 잘 지켜봐 주세요. 이 친구가 진짜 예를 들어서 뭐 심술을 낸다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배뇨 배변 실수를 한다고 보호자분들이 오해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거가 아니고 정말 나이가 들어서 잘 몰라서 인지가 떨어져 가지고 배뇨 배변 실수를 하는 경우, 그건 아닌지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A. A 같은 경우에는 활동성의 변화, 거의 축 처져 있어요. 잘 안 움직이려고 하고 뭐 놀아주려고 해도 흥미도 안 갖고요. 거의 대부분 자요. 그러니까 그거 같은 경우에는 노화랑 같이 동반이 돼서 되는 건데, 노화가 되다 보면 근육량도 좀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움직이기가 싫죠. 예, 그런 경우 있을 수 있고요. 마지막 A. 마지막 A 같은 경우에는 불안이에요. 그래서 뭐 다른 원래 익숙했던 소리나 이런 자극에도 정말 반응을 많이 할 수도 있고, 보호자의 손짓이나 그 다음에 이렇게 터치 이런 거에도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강아지 인지장애 증후군 치매 증상 크게 이렇게 6가지로 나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사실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는 뭐 증상, 치료, 예방 뭐 이런 거보다는 하나를 같이 해보기 위해서 했어요. 그러니까 강아지 치매인지, 우리 강아지 치매인지 치매 차트, 강아지 치매 차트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위로 띄워 드릴 거예요. 이렇게 치매 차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 같이 첨부해 가지고 설명드리는 식으로 할게요. 일단 강아지 치매 차트 1번 같이 보시면은 당신의 강아지가 의미 없이 서성거리고 다니고 혹은 원을 그리면서 돌아다니는 경우, 아니면 배회한다던가 이런 경우가 얼마나 있는지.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것들은 1번, 2번, 3번, 4번, 5번, 그러니까 점수예요. 점수인데 1번은 그런 적 없다. 그 다음에 2번은 한 달에 한 번, 3번은 일주일에 한 번, 4번은 하루에 한 번, 5번은 하루에 한 번 이상. 이런 경우에 만약에 내 강아지가 하루에 한 번 정도는 하는 것 같다 싶으면 4점을 주시면 돼요. 네. 2번 문제는 당신의 강아지가 벽이나 그 다음에 계단이나 이런 데를 그냥 하염없이 빈 공간을 바라보고 있는 거, 응시하고 있는 거, 이것도 똑같이 안 하는지 한 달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하루에 한 번, 하루에 한 번 이상, 여기에 따라 점수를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3번 질문. 당신의 강아지가 어떤 물체에 막혀가지고 움직이지 못하는 경우, 혹은 이제 돌아다니지 못하는 경우, 그런 경우가 얼마나 자주가 되나, 이것도 1, 2, 3, 4, 5 이렇게 나누시면 되고, 4번 문제. 당신의 강아지가 친밀한, 원래 친했던 사람이나 동물을 잘 못 알아보는지 그거를 보시는 건데, 사실 이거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1, 2, 3, 4, 5로 나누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긴 한데 얼마나 심한 정도에 따라서 그 점수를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당신의 강아지가 벽이나 문에 이제 막혀 있는 경우, 그래서 걸어가다가 벽이 있는데 거기서 막혀가지고 뭐 방향을 돌려서 간다거나 이러지 못하는 경우, 그런 경우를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 문항으로는 당신의 강아지가 그 당신이 만져주거나 얼마나 자주 피하는지, 만지는 걸 싫어하는지. 그 다음 문항은 이제 이번에는 1, 2, 3, 4, 5가 좀 변해요. 이번 문항은 당신의 강아지가 음식을 찾는데 문제가 있는지, 특히 바닥에 떨어뜨렸을 때, 음식을 찾는데 문제가 있는지인데, 이번에는 1번은 전혀 없다. 그 다음에 2번은 1%에서 30%, 3번은 3점은 31%에서 60%, 그 다음에 4점은 61%에서 99%, 그리고 5점은 항상 못 찾는다. 요거에 따라서 점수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6개월 전과 비교하는 거예요. 6개월 전과 비교했을 때 이 친구가, 우리 아이가 어떻게 변했는지. 그래서 첫 번째 문항으로는 6개월 전과 비교했을 때 당신의 강아지가 배회하면서 걷는다든지 목적이나 방향 없이 그냥 돌아다니는 거, 이런 경우가 얼마나 많아졌나요? 6개월에 비교했을 때. 아, 그런 적 없어요. 그러면 1번, 그 다음 1점, 그 다음에 2점은 살짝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면 더 적어요. 조금 적어요. 그게 2점. 그 다음에 3점 같은 경우에는 비슷합니다. 그 다음에 4점은 6개월 전보다는 조금 많은 것 같은데요. 그리고 5점은 많아졌어요. 다음으로 6개월 전과 비교했을 때 당신의 강아지가 벽을 응시하고 하염없이 바라보고 있는 거, 요것도 1, 2, 3, 4, 5점 나누시면 되고요. 다음으로는 6개월 전과 비교했을 때 당신의 강아지가 오줌이나 배변을 하는 실수를 얼마나 하나요? 원래 깨끗하게 사용되는 곳이었는데 자기도 모르게 이제 배변 실수나 배뇨 실수를 하는 경우, 이거에 대한 빈도를 물어보는 문제고요. 다음으로 6개월 전과 비교했을 때 당신의 강아지가 바닥에 떨어진 음식을 얼마나 못 찾는지, 요거에 대한 점수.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말씀드린 이 문항, 음식을 떨어뜨렸을 때 못 찾는 거, 요거는 점수가 나오면 거기다가 곱하기 2를 하셔야 돼요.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곱하기 2를 하면 되고, 다음 문항은 곱하기 3을 할 거예요. 그 문항에 대한 질문은 뭐냐면 6개월 전과 비교했을 때 당신의 강아지가 친밀한 사람이나 친밀한 동물을 보는데, 인식하는데 얼마나 떨어졌는지. 근데 이 문항은 만약에 똑같아요 그러면 3점 주시는데 3점을 하고 곱하기 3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9점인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마지막 문항이에요. 마지막 문항은 6개월 전과 비교했을 때 활동성이 얼마나 변했는지. 그래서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면 3점 주시면 되고, 많이 떨어졌는데요 하면은 5점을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요 점수가 지금 0점부터 39점이 있는데 0점부터 39점이 나오신 분들은 아직 강아지가 정상인 상태. 그 다음에 40에서 49점이 나왔다고 하면은 위험한 상태고요. 그 다음에 50점이 넘은 경우에는 강아지 인지장애군에 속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강아지 인지장애 증후군은 다른 질병들을 어느 정도 룰 아웃을 해야지 할 수 있는 그거예요. 점수가 50점이 넘는 경우에는 강아지 치매, 강아지 인지장애 증후군을 많이 의심을 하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진짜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점수를 보고서 무조건 내 강아지가 치매라고 하시면 안 돼요. 절대로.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다른 거는 다 괜찮은데 그냥 아이가 귀가 좀 안 좋아요. 귀가 좀 안 좋은 경우에 아무래도 보호자가 집에 왔을 때 반기는 게 적어지겠죠. 그리고 어떤 귀가 아프기 때문에 노는 거나 이런 거에서 활동성이 저하될 수 있어요. 식욕도 저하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치매라는 거는 모든 것이 다 정상인 상황, 병적인 상태를 제외하고, 그러니까 이제 뇌나 신경 쪽으로 인지가 떨어진 경우 이거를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곳이 정상이라는 전제 하에, 그 하에 체크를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하시면서 점수가 좀 높게 나왔다고 하시면은 그냥 치매라고 해서 뭐 인터넷에서 치매 영양제, 그 다음에 보조제, 그리고 뭐 물론 노즈워크나 이런 활동성 늘려주시는 거는 괜찮아요. 예, 근데 혹시나 다른 생각은 해보셔야 돼요. 우리 아이가 진짜 다른 데가 아파서 지금 이렇게 치매로 의심을 받고 있는 거 아닌지, 그거는 꼭 체크하시길 바랄게요. 그걸 다 체크했는데도 정말 치매인 것 같다, 다른 문제는 없다, 그러면은 이거는 노화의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기보다는 좀 관리를 해줘야 되는 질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때는 수의사분이랑 상담을 하셔가지고 예방할 수 있는 방법, 뭐 항산화제라든지 그 다음에 뭐 오메가3 오일, 그 다음에 MCT 오일 등 여러 가지를 좀 방법을 강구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실제로 치매 있는 친구를 관리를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보호자분이 워낙 이뻐하시고 관리를 잘 해주시다 보니까 하나 발견된 증상 말고는 딱히 큰 문제는 지금 없이 한 2년 정도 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강아지 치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리고 강아지 치매 차트, 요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더 세분화되어 있는 차트가 있는데 그거를 지금 제가 병원에 자료로 두고 와가지고 다른 차트를 찾다 보니까 요건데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점수가 높은 경우라고 하면은 꼭 병원에 가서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릴게요. 이상으로 수의사 삼선이아부지였고요. 뭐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 좀 이것도 한번 영상에서 한번 다뤄주세요, 요런 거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참고해서 영상 만드는 데 도움을 받겠고요. 그리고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